국민의힘 외교안보특별위원회 위원장 한기호 의원입니다. 오늘은 육이오 전쟁 칠십사 주년으로 국가 안보의 소중함 그리고 군인에 대한 희생과 헌신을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날입니다. 하지만 밤낮 없이 이십사 시간 안보의 최전선에서 국가와 국민을 지키며 헌신하는 군복을 입은 군인을 인민 재판하듯이 하대하고 면박 주는 데만 혈안이 된 민주당의 각성을 촉구하기 위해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과 함께 섰습니다. 청문을 통해 보고 들으신 것과 같이 민주당이 주장하는 채해병 특검은 채해병 어머니의 간절한 염원은 철저히 외면한 채 현 정부를 흔들겠다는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함이자 정략적이고 정치적 선동만을 위한 것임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북한의 도발과 위협이 심각한 상황에서 우리 군을 정쟁의 제물로 삼아서 군의 사기를 짓밟는 민주당의 비상식적인 행태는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성명서 발표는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 상임대표이신 김근태 장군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규탄 성명서. 지난 유월 이십일일 민주당은 단독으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를 열어 진행한 채상병 특검법 입법 청문회에서 증인으로 참석한 현역 및 예비역 군인들에 대한 씻지 못할 과오를 범하였다. 이에 우리 예비역 장성 일동은 해병대원 입법 청문회에서 정청래, 박지원 의원이 군 장성들을 조롱하고 모욕적인 발언을 한 행위에 대해 분노를 금치 못하며 강력히 규탄한다. 민주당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수사 중임을 이유로 증인 선서와 답변을 거부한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을 십 분간 퇴장시켰다 들어오라 하는 등의 횡포를 자행하였다.
이 전 장관이 답변기회를 달라 했지만 정청래 위원장은 자기 말에 토를 달았다고 하면서 퇴장을 명령하고 성찰하고 반성하라는 의미라고 했다. 게다가 박지원 의원은 한 발 들고 두 손 들고 서 있으라고 귀를 의심할 만한 말로 정청래 의원을 거들었다. 전 국방부 장관과 현역 장성을 마치 유치원생 취급을 한 것이다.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에게 국회의원이라 해서 이렇게 모욕적인 발언을 하며 조롱해도 되는가? 도대체 어느 나라에서 군인들을 이렇게 푸대접하는가? 분통을 금할 수 없다. 과거 미 대사관 관저 난입 사건, 대북 송금 사건 관련 범법 전력이 있는 두 의원은 수사 중인 사건의 참고인을 불러 이렇게 질타 조롱할 수 있는 양심과 자격이 있는가를 묻지 않을 수 없다. 이러한 행위는 우리 헌정 역사상 유례없는 비상식적이며 국가안보의 근간을 흔들고 군의 명예를 훼손하며 인권을 무시하고 군의 사기를 심각하게 저해하는 행위로 결코 용납할 수 없다. 국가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헌신해온 모든 군인들에 대한 모독이며 그들의 희생을 무시하는 처사이며 국회의원으로서 군인을 상대로 한 국회의원 갑질이자 인격을 모독하는 중대한 인권침해 행위이다. 이에 우리 예비역 단체는 정청래, 박지원 의원의 망언과 행위에 대해 책임을 지고 즉각적인 사퇴를 강력히 촉구한다. 아울러 해병대 채상병 사건을 지속적으로 정쟁의 도구로 이용하고 있는 특검법을 반대한다. 이 사건은 인명손실을 초래한 유감스러운 일이지만 부주의한 안전사고였을 뿐 절대로 정쟁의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런 이유로 우리 예비역 장성 일동은 민주당의 이러한 행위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하며 즉각적인 사과와 재발 방지 대책을 강력히 촉구한다. 국회는 국가안보의 핵심인 군을 존중하고 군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공정하고 윤리적인 기준을 지켜야 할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과 국방포럼 일동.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바로 야.